안녕하세요. 자전거 맛집의 캡틴 트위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입니다. 항상 고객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항상 저는 충성을 하겠습니다. 제 앞에 있는 자전거는 이제 그 T10 시리즈 중에 T10 프로 4죠. 예전 같으면. 그래서 예전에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 정말 인기 많았었고, 그리고 판매율도 제일 왕성하게 팔렸었고, 인기도 제일 많았던 그런 모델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모델 중에서, 그 시리즈 중에서 이제 T10 프로 4 요 한 가지만 남았는데, 지금은 이제 T10 프로 4가 아니라 그냥 T10입니다. T10으로 다 해서 나온 그 모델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울테그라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이 정도면 뭐 풀 울테의 구성이고, 가격은 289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공홈가 기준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46, 48, 50, 52, 54 이렇게 다섯 가지고요. 색상은 카멜레온이 기본 베이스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색깔이 카멜레온이고요. 이제 포인트로 다 뭐 빨간색이냐, 뭐 티타늄색이냐 이런 거에 따라 틀려집니다. 그래서 카멜레온 레드 색상이 있고요. 카멜레온 티타늄이 있고, 카멜레온 블랙이 있고, 카멜레온 블루가 있고, 카멜레온 옐로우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색상도 다섯 가지, 사이즈도 다섯 가지, 별이 몇 개? 다섯 개입니다. 무게는 7.5kg로 다 나와 있고요. 제가 요거 맨 마지막에 무게 한번 실측을 한번 또 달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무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광고도 봐주면서 맨 마지막까지 꼭 보세요. 프레임은 하이모듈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나노 카본 18K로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에어로 레이싱 타입의 프레임이고, 이너 전체 케이블이 다 들어가 있는 이너 케이블 방식입니다.
그리고 핸들바는 트위터의 하이모듈 3K 카본으로 다 되어 있고요. 스템과 일체형인 그런 핸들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eat post 또한 aero 타입이고요. 트위터의 하이모듈 18K 카본으로 다 되어 있는 seat pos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포크 이 부분도 이제 하이모듈 18K로 다 되어 있고요. 디스크 방식이고 through axle 방식이에요. 그래서 얘가 12에 100mm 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axle이. 그리고 헤드셋은 트위터에 알루미늄 alloy로 다 되어 있고 CNC 가공되어 있고 seal 베어링 타입입니다. 그래서 44에 54mm 짜리가 위아래로 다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변속 레바라든가 앞 드레일러, 뒷 드레일러 이거는 전부 다 R8000 울테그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랭크는 R8000 34에 50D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procket은 R8000이고요. 얘 또한 11에 28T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체인은 HG 시마노의 HG 700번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얘도 R8000 울테그라로 다 되어 있고 림 브레이크 타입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브는 레트로스펙사의 알루미늄 alloy 4 베어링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림은 레트로스펙의 카본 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얘 카본은 한 12K clincher 타입이고요. 23에 30mm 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림은. 그리고 타이어는 이노바의 스킨 칼라 엣지가 장착되어 있고요. 700에 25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장은 트위터의 3K 카본 초경량 카본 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제 요 설명은 다 드렸고요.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예전에 비하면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도 뭐 지금은 뭐 자전거가 없고 구하기도 힘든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뭐 코로나가 다 이 원흉인데 하여튼간 또 이 구하기 힘든 이런 자전거 또 어렵게 준비해 놨으니까 이렇게 많지 않은 수량 빨리빨리들 득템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T10 시리즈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그런 모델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 무더운 여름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다시 소리 갑니다. 이어서 무게도 달아볼게요. 아까 7.5kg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7.55kg 나옵니다. 예, 아까 그거는 이제 46 사이즈 기준이고, 얘는 48 사이즈, 48 사이즈. 그래서 무게 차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로써 저의 장대한 T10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자전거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충성!